네, 인천 부평갑 국회의원 노종면입니다. 박장범 사장께 여쭤보겠습니다. 지난해 12월 3일 비상계엄, 우리가 내란으로 부르는 그 사건에 반대하시죠?
네.
네. 그리고 윤석열 전 대통령 그 헌법재판소에서 파면 결정이 나왔습니다. 이 부분도 존중하는 입장이신가요?
헌재 결정은 존중돼야 됩니다.
네. 그러면 그 연장선상에서 지금 일부에서 꿈틀꿈틀대고 있는 윤 어게인 정치 세력에도 반대하십니까?
특정 정치 세력의 움직임에 대해서 공영방송 사장이 찬반을 밝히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윤 어게인이라는 정치 지향은 조금 전에 존중한다고 말씀하셨던 헌법재판소의 윤석열 파면 결정을 부인하는 것으로 그렇게 연결돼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장을 못 밝히나요?
정치적인 현상에 대해서, 특정 정치적인 현상에 대해서 공영방송 사장이 개인의 입장을 밝히는 것은 매우 부적절합니다.
근데 12월 3일 비상계엄에 대해서 아직 내란죄 판단이 안 나왔는데 거기에 대해서 반대한다는 입장은 어떻게 밝히죠? 너무 명확해서
내란죄 여부에 대해서 제가 입장을 밝힌 게 아니라 12월 3일 날 비상계엄에 대해서 반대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12월 3일 비상계엄은 정치 행위 아닌가요? 부당하고 불법이라고 하는 주장들이 있고 그렇게 규정되는 것이지 그런 규정에는 동의한다는 것이네요.
제가 일주일 12월 10일 날 취임하지 않았습니까?
부적절하다, 부당하다. 네.
제 취임사가 지난주에 발생한 비상계엄 사태로 민주주의 질서와 헌법 가치가 위협받았습니다로 시작합니다.
네, 윤어게인 세력은 민주주의와 헌법 가치를 위협하는 그런 움직임이 아니라는 말씀이신가요? 네, 답변 못 하시는 걸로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12월 3일 KBS가 이 비상계엄 사태, 이 내란 사태에 어떤 역할을 했는가 의혹들이 나오고 있는 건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네, 내부 인사가 사전 협의 내지 공모 내지는 최소한 알고 있었을 수 있다 이런 의혹들인데 이와 관련해서 혹시 회사 차원의 진상조사를 했습니까?
저는 근거 없는 의혹 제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아, 근거 없다. 구체적으로 그 당시 통합뉴스룸 국장, 다른 회사의 이제 보도국장격인 그 최재현 국장께서 퇴근을 했다가 다시 회사로 들어온 거 가지고 그 내란과 관련된 비상계엄과 관련된 방송 준비가 아니었는가라는 의혹이 제기되는 것도 아시죠?
네.
네, 그 부분도 근거 없는 의혹이라고 보시는 거예요?
비상계엄과 관련돼 있다는 의혹은 사실이 아닌 걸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아, 판단이에요? 확인이에요? 회사 차원의 확인입니까?
지금 노 의원님께서 질의하신 내용은 민주노총 언론 노조 산하 KBS 본부가 고발을 한 사안이고 현재 수사가 진행 중인 사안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회사 입장이 있는 거냐고요. 모른다? 아니다.
아닌 걸로 전혀 관련돼 있지 않은 걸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이거 왜 반복해서 여쭤보냐면 회사가 진상조사를 충분히 해서 어떤 책임질 수 있는 판단을 했으면 그걸로 족한데, 만약에 그런 절차가 없이 어떤 일정한 선입견을 가지고 뭐 관련이 있다 없다라는 판단을 하거나 또는 이후 특검 수사 과정에서 누군가 관련자가 나왔을 경우에 사장께서 또는 KBS 법인 차원에서 그 내란과 연관되어 있는 그런 자들이나 그런 사안에 대해서 두둔했다는 오해를 받을까 봐 그러는 거예요. 확실히 무관하다고 확인하신 겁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사안은 수사 중인 사안이지만
자, 수사 중인 사안이어서 얘기 못한다는 거예요? 아니면 판단을 했다는 거예요?
판단했다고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비상계엄을 사전에 알거나 관련돼 있지 않았다고 판단합니다.
그러니까 저도 몇 번이나 얘기하는 것이, 네, 판단을 하신 것은 회사 차원의 판단이고 사장으로서의 책임질 판단이냐고 여쭤보는 거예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 조만한 파우치라는 발언을 하신 것이 지금 뭐 거의 대부분의 국민들께서 알게 된 상황이고, 그런데 최근에 이와 관련해서 이제 사장이 되시기 전에 이제 한 발언인데 박장범이 옳았다 이런 평가들이 나와요. 들어보셨습니까?
못 들었습니다.
네. 뭐 다른 데서 성명 내고 하는 거 다 보시는 것 같은데 박장범이 옳았다라는 그런 성명도 나와 있어요. 찾아보시기 바라고요. 김건희가 받은 뇌물 지금까지 특검에서 확인한 것만 하더라도 통일교 쪽 그 윤영호 본부장이라는 자로부터 8천만 원, 그리고 서희건설 이 본관 회장으로부터 1억 1천만 원, 그리고 서성빈 대표라는 사람으로부터 5,400만 원 상당의 뭐 백, 목걸이, 시계, 브로치, 귀걸이 등등을 받은 것으로 특검이 확인하고 있어요. 이것에 비추어 볼 때 박장범 그 당시 앵커가 얘기했던 300만 원짜리 디올백은 정말 조그만한 것이었구나. 이런 취지에서 박장범이 옳았다 이런 평가들이 나오는 겁니다. 못 들어보셨나요?
네, 못 들어봤습니다.
이런 평가가 소위 말하는 희대의 아부, 권력자가 받은 부당한 그런 명품으로 불리는 물건에 대해서 의미를 축소하려고 했던 것에 대해서 아부라고 평가들을 합니다. 그리고 그 아부에 대해서 이 권력자가 얼마나 부당했는지, 얼마나 많은 뇌물을 받았는지 드러나면서 반어적으로 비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는 이해가 되죠?
특정 프로그램과 관련해서 정치인이 평가를 하면 편성의 자유를 침해할 소지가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네, 조만한 파우치가 특정한 사안에 대해서 특정한 평가를 하신 거예요. 작다고. 작다고 평가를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아부라는 평가를 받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뇌물을 받아 챙긴 사례가 줄줄이 나오고 있는 거죠.
1분 더 드리세요.
네, 이어지는 질의에서 이렇게 사장에 취임하신
1분 드리세요.
이런 과정을 거쳐서 사장에 취임하셨는데 그 이후에라도 잘 했는가? 그런데 이후 제가 질의를 통해서 이후 박장범 사장 취임 내내 계속 불법적인 행태가 이어지고 있다는 점을 드러내겠습니다. 네. 그리고 질의에 앞서서 당부드리겠습니다만 KBS의 가장 중요한 자산은 공신력이고 그 공신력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직위 한 사람만 꼽자면 사장일 겁니다. 그 점을 유념해서 오후 질의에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김영 간사님 1분 드리세요.